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맹공 오는 것도 손으로 잡으면 되게 아파요.
하나 그래. 야야야야야.
오, 나이스. 정태야, 빨리 뛰어야 돼. 빨리 빨리 뛰어야 돼, 정태야.
야, 옷 갖고 와 이제 내 거.
아. 홈런! 아웃!
나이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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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뛰어라!
아, 지금 우리가 4패예요. 아, 아니에요. 아니. 미안해요. 3패예요. 하도 지다 보니까 우리 팀만큼 재미나게 하는 팀이 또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제 저희 팀도 라인업 짜서 이기려고 하면은 이겨요. 근데 재미는 없잖아요, 사실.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재미와 실력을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으면은 좋은데 두 마리의 토끼를 잡으면 뭐 합니까? 그죠? 요새는 토끼 한 번 더 잡으면 위험해요. 그죠? 걸려, 법에. 그래서 저희는 한 마리만 잡습니다. 그래서 재미 위주로 하다 보니까는 그렇지만은 내년 뭐 3월서부터 말이죠. 또 한번 연예인 리그가 정식으로 발족하면은 그땐 또 말이죠. 최강 라인업을 구성해서 그때 토끼는 실력이라는 토끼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I'll be back.
있어, 있어, 앞에! 앞에! 아, 나이스!
내가 그렇게 만만해 보이냐?
나왔다, 나왔다. 나이스. 됐다. 잘라, 잘라, 잘라. 내야 더, 내야! 던져, 내야로!
가자.
미인계, 미인계. 아, 좋아.
어우, 야, 야, 아니, 안 돼.
싫잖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형 그러면 면회 정리해가지고요. 종훈이 형 5분 후에.
들이 주려고 그랬는데.
아, 너 받았잖아 저번 주 금요일 날.
제 2안타밖에 못 때렸는데 MVP 받는 게 좀 송구스럽고요.
아니 저기 죄송한데 제가 MVP 아니에요?
내가 안타를 못 때려갖고 하여튼 다음엔 더 잘해갖고 당당한 그 MVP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현철아, 밭으로 가자.
감사합니다.